요한일서 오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생명이 있고 어떤 사람에게 영생이 있느냐, 그거를 요한일서는 분명하게 어, 말씀하고 있는데, 요한일서 오 장 구 절 십이 절에 보니까 만일 우리가 사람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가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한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에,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어, 우리 이번 한 주간 요한일서의 말씀을 가지고 어, 우리가 만, 다 읽지는 못하였지만 어, 한 장 한 장씩 우리가 말씀을 어, 묵상했습니다. 어, 요한일서에서는 어, 어떤 거를 이렇게 꺼내고 싶었냐면, 예수께서 어, 그리스도가 맞니? 그 사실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난 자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야 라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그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그 안에는 생명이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 생명이 있는 자가 아닌 죽은 상태 가운데 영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영적 죽은 상태에 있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어, 창세기에 보니까 어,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순간부터, 그죠? 생명이 다 끊겨버린 것입니다. 어, 하나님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런 계시를 전혀 들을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린 것입니다. 어, 영적으로 사단에게 딱 붙잡힌 상태가 어, 돼버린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어, 여러분 많은 부분들이 있겠지만 그것을 우리는 근본적인 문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근본적인 문제를 어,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돈으로, 어떤 성공으로, 어떤 좋은 길로, 어떤 좋은 자리로 이 해갈의 문제, 이 가람의 문제는 절대로 해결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파스칼은 인간이 그 마음에 항아리인데, 그릇인데 그 밑바닥이 깨졌다는 겁니다. 그 밑바닥이 깨진 상태에서 뭘 넣고 뭘 넣는다 하더라도 그 밑바닥에 다 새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에 참 인생 허무하다. 참 인생 아무것도 없네. 내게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라고 말하는 이유가 그 이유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그 밑바닥을 채울, 그 깨진 부분들을 채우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디 안에? 우리 안에 그 그리스도께서 그 깨진 부분에 메꾸시는, 그 깨어진 부분을 메꿔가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상처와 우리 과거와 또 우리 운명, 이 절대로 해결되지 않는 이 세 가지의 문제, 그 부분이 깨어져 있었습니다. 그것을 많은 사람들은 병원을 가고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치료받기 위한 여러 가지 혜택을 또한 생활을 하는데 절대로 그 문제는 해결되지가 않는 것이죠. 왜 그 문제가 왜 그러냐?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부터 오는 두려움, 하나님을 떠나서부터 오는 상처, 하나님을 떠나서부터 오는 운명, 하나님을 떠나서부터 오는 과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그 해결을, 해결책을 갖고 계시는데 그 해결책이 파스칼이 말했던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이런 광야를 걸어가고 있잖아요. 저는 이번 주에 계속 이렇게 말씀이 생각나는 하나가, 맞아. 그 광야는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하루밖에 안 걸리는 건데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게 사십 년이래. 아니, 그것이 평생 가는 것으로 어, 붙잡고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 과거가 네 시간인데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건 삼십 년인 겁니다. 얼마나 힘겹, 힘겹겠어요. 여러분, 그 광야는 사람들이 괜히 불평한 게 아니었다니까요. 괜히 힘든다고 얘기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광야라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우리가 다시 애굽으로 가자라고 할 만큼, 우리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우리가 예전에 살던 방식으로 돌아가자라고 할 만큼 힘든 곳이었다니까요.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사 일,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사십 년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 그 사십 년을 톡 돌아보면서 언제 그것을 마무리하셨냐? 믿을 때였습니다. 아, 나의 과거, 나의 상처, 나의 이 운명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끝났, 끝난 것이구나. 죄와 사망의 법에서 끝난 것이구나. 이런 것을 알 때 어떤 사람은 사십 년, 어떤 사람은 일 년, 어떤 사람은 사 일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는 꿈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죠. 그죠? 아, 꿈이 어떻게 어떻게. 어, 우리 아침에 다 일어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예민한 게, 예민해지는 것이, 아, 내가 오늘 꿈을 꿨는데, 아, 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건 자기 생각인 거죠. 여러분, 우리는 꿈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생명이 있는 사람은 꿈처럼 되지 않습니다. 그냥 꿈인 것뿐인 거죠. 내가 고민하고 있던 것이 꿈으로 나타나는 것뿐이지, 여러분, 여러분이 꿈. 어떤 사람들은 저, 어, 이런 점치러 간다는 거예요. 그렇지. 점 안 친 사람들은 점, 아, 안 본 사람, 그 불신자들은 좋을 수 있지. 어떤 사람들은 굿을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생명이 없는 자라고 한다면 당연히 그렇게 되겠지만, 생명이 있는 자는 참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그 장래와 여러분의 그 미래를 알게 해 가시는 시간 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는 참 선지자가 되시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있어서 죄의 모든 죄와 저주와 재앙의 그 문제를 해결하신 그분이 누구시냐? 바로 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이요, 신자는 건드리지 못하겠지만, 건드리지 못하겠지만, 여러분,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이랬습니다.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게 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명이 있는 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그 사람을 뭐라 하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는 악한 자가 만질 수도 없도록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말씀, 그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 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악한 자가, 이 흑암이 여러분을 볼 수도 없다니까요. 볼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안에 생명이 있는데 어떻게 봅니까? 그죠? 아, 오늘 막 나한테 시달리겠다는 거. 아니요. 이 악한 자는요, 여러분을 거들떠도 볼 수도 없습니다. 만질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질 수도 없도록 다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참 왕이시며 참 선지자가 되시며 참 제사장이 되시는데, 오늘 여러분에게 앞에 가보지도 않았지만 하나님이 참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장래와 미래의 일들을, 모든 죄의 문제를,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여러분을 생명 있는 자의 축복을, 생명 있는 자의 증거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게 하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꿈, 어떤 꿈을 꿨는데 저런 꿈을 꿨는데 꿈을 또 꿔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아, 내가 이런, 이런 꿈을 꿔, 꾸도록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아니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아니 그 성경에 꿈 얘기가 있지 않느냐부터 시작해요. 아니요. 이미 성경에서는 이미 그 문제를 다 성취해 버리셨습니다. 뭐, 그럼 우리는 뭘 붙잡고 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갈 때 하나님이 응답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뭐라고 돼 있냐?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들으실 줄을 우리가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 우리가 또한 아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그의 뜻대로 무엇인지 구하면 들은다, 들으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여러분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의 뜻대로 하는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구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들으신 줄을 우리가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시간이 그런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어떻고 저떻고 이런 말 저런 말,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여러분, 눈도 깜짝하지 마세요. 예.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우리는 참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 참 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 참 왕 되시는 그리스도, 이것을 뭐라 하냐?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 우리가 그것을 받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뭐가 응답입니까? 뭐가 어떤 게 응답입니까? 여러분의 현장에서 어떤 게 진짜 응답입니까? 뭐가 되는 게 응답입니까? 뭐가 진행됐는, 안 됐는데 진행되는 게 응답입니까? 문이 닫혔는데 문이 열려지는 것이 증, 어, 그게 응답입니까? 아니요. 내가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 그리스도가 증언되는 것, 그리스도가 보여지는 것, 그리스도의 비밀이 나타나는 것. 여러분 가는 곳마다 참 왕 되시는 비밀이, 참 선지 되시는 비밀이, 참 제사장 되시는 그 비밀이 드러나는 것. 그게 응답인 것입니다. 우리는 막 열렸다 안 열렸다, 응답 받았다 안 받았다, 뭐 됐다 안 됐다, 뭐 문이 닫혔다 열렸다, 여기에 응답을 다 생각해요. 아니요. 우리는요, 그리스도가 되는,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그리스도가 증언되는 그것이 우리에게 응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의 응답은요, 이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그 뜻대로, 그 은혜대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은혜 받는, 또한 기도하는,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으시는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에게 영생이 있는 줄을 알게 하시고 가진 바 담대히 그의 뜻대로 무엇인지 구하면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우리가 무엇인지 구한 바를 들으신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서 구한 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조용한 시간, 평안한 시간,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그 기도에 들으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기도하는 중에 장래와 그 미래 일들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큰 사랑이 우리 한 사람 사람에게 알게 하시는 하나님, 모든 사단이 우리의 눈치를 보게 되는 그 시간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한 사람 사람에게 힘을 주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오력이 회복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와 환경과 상황과 위기와 사람 때문에 걸려지지 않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복음만이 우리에게, 복음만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축복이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